기본적으로 품사가 뭔지를 탄탄하게 잘 잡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죠? 뿌리가 깊으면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품사를 일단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품사, 이거 용어 자체도 낯설어. 이게 문법이, 이게 중학생들도 그렇고요, 고등학생도 그렇고요. 선생님은 이제, 어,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거든요, 실제로. 그죠? 거기다가, 어, 또 여기도 하고 또 다른 데서도 많이 이제 고등부 강의도 하고 막 그럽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품사라는 것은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고등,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다 어려워해. 그죠? 대체적으로 다 어려워해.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laughs> 그냥 안 보려고 그래. 근데 사실은 이런 용어 자체가 조금 낯설어서 어, 주는 그런 거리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약간 친근한 게 경일이. 경일이가 누구야? 저예요. 자, 그렇게 <laughs> 하면은 좋았겠지만 어, 품사, 이 표현 자체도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좀 이렇게 개념을 좀 잘 알아두면요, 이 친구도 자꾸 불러보면요, 어, 또 이렇게 또 다정한 맛이 있단다. 그렇죠? 자세히 보아야 예쁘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세히 한번 봅시다. 품사라는 것은 아, 단어를 성질이 공통된 것끼리 모아 분류한 갈래다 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단어를 분류한 체계다. 음, 그게 품사다라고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해결해야 될 게 있어. 단어가 뭔데요? 요거를 해결해야지. 요걸 해결한 다음에 이제 들어가야지. 아, 단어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 어, 방 안에 있을 텐데요. 그죠? 교실이나 어, 주변에 있는 단어 뭐 있어요? 뭐 책상, 연필, 컴퓨터, 어, 그다음에 뭐 벽, 창문, 뭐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일반적인 단어라고 생각하죠. 그죠? 그런데 그것만 단어가 아니라 먹다, 마시다, 달리다, 자, 이런 애들도 단어입니다. 그죠? 우리 친구들이 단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영어 단어 뭐 이런 것들에 좀 익숙하기 때문에 주로 명사로 된 것들을 단어로 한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에요. 이런 애들까지도. 그러면 단어의 특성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 단어의 특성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걸 단어라고 하냐면 자립할 수 있는 말을 단어라고 해요. 자립성이 있느냐. 네, 자립성이 있는 거를 이제 단어라고 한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 쓰일 수 있는 거. 주변에 도움 안 받고. 고 이제 그 어떤 덩어리 그거를 단어라고 한다는 거예요. 먹다, 마시다, 달리다 얘네들은 너 뭐해? 마셔. 뭐 이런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자기 혼자 쓰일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얘네들은 전부 다 단어로 인정, 인정한다.
동의어 보감하세요? 자, 어쨌든 얘네들은 단어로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심지어 이런 애들까지도 보면요. 보시면요. 주하가 밥을 먹었다. 이거 교재에 있는 예문인데요. 여기 보면요. 아, 주하, 밥 먹었다. 선생님, 오케이, 알겠어요. 먹었다까지 단어로 어, 인정, 어, 인정. 어, 근데 여기 보면요. 가라든가 을 같은 것도 뭐로 본다는 거예요. 얘네들도 단어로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현대국어 문법에서는, 교과 학교 문법에서는요. 얘네들을 단어로 인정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얘네들은 주하 뒤에 붙는 애인데요. 밥 뒤에 붙는 애인데요. 얘네들은 독립성이 있나요? 자립성이 있나요? 근데 단어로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그죠? 예외적, 약간 예외처럼 느껴질 수 있겠는데 얘네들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공부할 건데요. 일단 드러나봐. 얘네들은 조사라고 합니다. 조사는요. 어, 앞에 딱 분리될 수 있는 애들 뒤에만 붙어요. 그죠? 체언 뒤에 붙고요. 딱 이렇게 잘, 동, 잘 이렇게 분리된다. 잘 나눠진다라는 특성 때문에 아, 뭐라고 이제 그 문법학자들이 얘기하냐면 준자립성이 있다. 어, 준우승 생각하시면 돼요. 우승에 준한 거잖아. 그러니까 자립성에 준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인정 후 인정. <laughs> 몰라, 자기들끼리 했어. 아무튼 인정 후 인정 해버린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조사도 단어로 인정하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우리 친구들에게 깔끔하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집중. 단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라. 알겠죠? 단어라는 것이 이런 애들도 단어고 심지어 조사까지도 단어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주하가 밥을 먹었다라는 걸 단어를 통해서 분석을 해본다면 이렇게 다섯 개의 단어로 어, 나눠지게 되는 거고요. 얘네들이 이제 품사 구분한다면 얘 품사 뭐지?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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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지. 알겠죠? 그죠? 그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